오마이노나가니네무르비스토노이시오메사세 <놀람> 이곳은 엘프와 드워프, 그리고 인간이 사는 세계의 왕국이 공존하는 대륙 디카덴. 인간의 사피 왕국 시골 마을에는 아서라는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자, 겟시마쇼네 아서? 아사강이자 절대 권력으로 군림하던 그레이 왕. 감정 없이 고독한 냉혈한 같은 왕이었는데요. 이유는 알수 없지만 지금의 아서로 전생한 것이었죠. 아리스모 레이르스모세코다이로이이이 세상에는 나이 기를 사용하는 전생과 달리 마나를 사용하는 이 세계 신체를 강화하는 오그멘터와 마나를 방출하는 컨저러가 있었는데요. 이 세계의 정보를 책으로 배우던 아서는 만화 조작의 핵심이 만화 코어란 걸 알게 되고. 마주치듯이 때에 잠을 노와 신키기의 초기까지 10대. 하지만. 나는 에이

<목소리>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엔 도가 탔는데요. <목소리> <목소리> 마나 코어가 되기까지 남은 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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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하지만 그때 무너지는 천장, 선의 천에... 고아였던 전생과 달리 아설 위에 몸 던지는 두 사람이 있었고, 오야토유 <놀라> 이렇게 죽어있던 아서의 마음엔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죠. 파도이다죠 네. なこの体でそんなものを使って 나무가지에 마력을 담자 그걸 바로 카피하는 아서나무가지는 쉽게 두 동강 냈는데요. 시골에서 썩기 에는 아까운 재능. 아직 4살의 고가다요. 아서에겐 제대로 된스승이 필요했고 파티온을 불러 도시에 나가기로 합니다. 그들은 트윈 혼즈라는 파티들. 레이놀드 아리스모 같테는 소속해 있었다고 말 했다이다. 상당히 귀여워졌네요. 이긴가 대킹 겨우 도시에 가는 일로 파티까지 부른 이유. 베테랑 파티답게 완벽한 포메이션. 엘리스가 치유 마법을 쓰자. 경계태세에 들어가는 데요리스와치유 에미사는마다사 극소수의 직업으로 노려지는 일이 많았고 가족이 변두리에서 생활하는 이유이기도 했죠. 네르마인이 좀 몸을 ほぐした 아싸를 걸いてもいい가? 내가 아직 4살이다ということを忘れて 간단한 재능 테스트로 시작했지만. 고장 내사를 상대로 전력을 다하게 되고. 야리すぎ다. 대가겐って言葉 고존지? 아랴,とんでもない 리토르 <목소리> 몬스터다ぞ 자스민은 아서에게 스킬까지 배우는데요 가하가いくつかのことを学び 전세의 지식을伝えることは 私にとっても学びになった誕生日って聞いて 고마워, 자스민 여기에糸가 붙어있어 어이,そろそろ 가자 결국만 지나면 도시는 금방이었지만 <목소리> 기다렸듯 마차는 포위당하는데요 傷 <목소리> 개개인의 실력 차이는 확실했지만 도적대는 끝도 없이 나왔고 두 사람을 지키며 싸우기 버거워 보였는데요. 마마 옷을 떼. 코노바나로보소뭐가맡아 하지만 도주로엔 복병이 숨어 있었고 엘리여는이가센 죽였지만 아서는 절벽에 떨어지고 말았죠. 부이다갔다눈 <목소리> 뜨나서 앞에 정체모를 존재. 선빵 필승. 일단 공격해 보는데요. 지비노 <목소리> 아사.

すぐに帰りたいのサケメオ、ヒラクニワ、ソレナリンジュンビガツヨナンダ、カチンシルスル、パンボカジャン、アメシガン、シュレンメジナナナソこれはできるかなジャジん魔法を使いながらマナを集めているあんたは今よりもっと強くなれるリ。ヒミセ면ギメン、タ부터할생각이었지만この手はあんたを簡単に引き裂くことができるどっちが好きル、ドチガ 실비아는 그런 아서의 생각을 넘어 전생의 기억마저 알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지금의 아서에겐 소중한 사람들이 있기에 그것을 지키는 것에 힘쓰기로 약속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실비아와 똑같이 생긴 존재. 수세에 몰린 실비아는 용의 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하지만 전세를 뒤집기에 실비아는 약해진 상태. 멈춰! 시간을 멈춘 실비아는 알과 깃털 그리고 알수 없는 문양을 아서에게 남기고. 이소가 날 더내.

<목소리> 무시하고 쫓아간다면 인간마을에 가는 건 쉬웠지만, <목소리> 소녀를 구하기로 마음먹는 아서였고, 정신없는 틈을 만들어 한 놈씩 처리하기 시작했죠. <목소리> <목소리> 뭐안だか 목숨만 구해주고 떠나려 했지만. 이렇게 된거 집에 바래다주기로 하는데. 네, 코모 모리니 요이니 다케라시. 정작 자기 집이 어딘지 정확히 모르는 텔시아무 오이카게 라마이고 무작정 집 방향으로 가 보기로 하죠. 와고에레노아노 가리 나이 상태가

고답이 와가가 무슴에 에레노아 왕국 왕족 테시아가 수원이 높다 오우 それでは話を聞かせてもら으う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이우 좋다 오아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으다 오우 좋다 오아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오우 좋다 천당 빚이다. 인간을 만족と下げすみ呼ぶエルフ가その万族に等しい振る舞いをするとは到底思えません. 这是被偷的一本。 소원을 무시한다면, 엘프는 인간과 다를 바 없는 존재. 말 한마디로 천당 빚을 받아내려는 아서였는데요. 하지만. <놀람> 산 오사토의 회의가行われる. 7년 다음날 국경에 바르다 주는 걸로 추방 당하는거나 마찬가지였죠. 거기에 더해 통증은 점점 더 심해져갔고. 아토, 파파다 이 도모 레쇼에상이에싸타다는 것은 진짜인 모양이구을殺했아서에게 흥미가 생긴 장로 비리오는 실력 테스트를 시작하는데요. 비리오는 상상 이상의 실력자란 걸 몸으로 깨닫는 아서였죠. 그로나게이신

<목마> 할 말은 많았지만 생존 신고만으로 두 사람은 자책감에서 벗어나게 됐죠. 정식으로 제자가 됐단 건 엘프 한국 영주권이 생긴 것과 마찬가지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는데요. <목소리> 비리온의 제자란 걸 알고도 시비건은 용감한 녀석.

특성이 정해진 타 종족과 달리 인간은상녀에 따라 특성이 정해졌는데요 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트 녀석은 이 녀석은 이이 녀석은 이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이 녀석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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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은 밤이 돼서야 눈뜬아서는 자신의 비스트가 용인 것을 알리는데요. 류도토, 류의 의시나도 이란의 알아소이를 여기 굽. 이거는 누구도 말하지 마. 용의 의지야말로 국가 권력과 능력이었지만. 어린 아이들의 교류가 시작된 것 같아. 네 출발은 4개월 후에 결정될 거야. 아직 원하는 만큼의 실력을 얻지 못한 상태였죠. 으이? 실비아에게 받은 알은 드디어 부화했고. ヨンギプシギセンギミョウ、ヨンギャテワーシのイソチュウ。ボクノアタマノナカデシルビッって呼ぶことにするよ <noise> <noise> この印は思ったより意味があるものノしシ。 떠나는 날이 빨라진 만큼 훈련 강도도 최대로 올라갔고, <laughs> 지금의 아서는 움직임도 따라갈 수 없었지만 비스트의 의지가 능숙해지는 만큼 따라가는 것 이상으로 단련되고 있었죠.

더 왕조처럼의 지각을 갑자기 아버지처럼怒ったりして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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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우 알았어요 누구보다 아서와 함께 교류해 가고 싶던 테시아 아서의 장난이라면 쉽게 기분이 풀렸죠 眠해? 괜찮아 인간의 나라는 어떤 나라 모른다 어 에라리스케의 가문 이다またここへ来るに役に立つだろう원의 게이트가 열리고 아서가 떠나려는 순간. 어차피 1,2화 안에 다시 만날 확률 짜잔 아서는 과연 두 번째 인생도 최강이 될수 있을까요? 최강의 왕두 번째 인생에는 무엇을 하는가는 웹소설 끝이 아닌 시작 원작으로 웹툰에 이어 애니메이션까지 제작됐는데요. 관계가 다소 느린 것 같아 아쉬웠지만 소설과 웹툰이 인기 있었던 만큼 파수가 많이 나왔을 때 몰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